사월 팔일 화목의 메시지 누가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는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여러 상황에서 절묘하게 가르쳐 주시곤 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의 교묘하면서도 집요한 공격을 받으시지만 놀라운 통찰로 모든 것을 뒤엎으십니다. 오늘 예수께서 처한 이 상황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났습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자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고 판단한 이들은 예수님을 로마의 총독에게 넘기고자 하는 계략을 꾸밉니다. 그리고는 많은 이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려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게 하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많은 이들 앞에서 묻습니다. 예수여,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속셈을 간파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들의 질문은 매우 치밀했습니다. 빠져나갈 구멍이 없었습니다. 만약 세금을 내는 것이 옳지 않다면 로마의 법을 들어 예수님을 로마 군인에게 넘길 수 있었습니다. 세금을 내는 것이 옳다고 말하면 그를 따르던 유대인들에게 실망을 주고 배신자라는 소리를 듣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논리와 다른 접근으로 접근하십니다. 가장 높은 권리가 로마의 황제라고는 전제 하에서 묻는 그들에게 더 높은 권위자가 있음을 전제로 하여 물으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질문은 오늘의 우리에게도 다가오는 질문입니다. 진짜 권위자는 누구인가? 더 높은 권위자는 누구신가? 진짜 왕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과 예수님을 대적하던 사람들처럼 세상의 논리에 눌려서 그것을 중심으로 그것을 전제로 사는 때가 많습니다. 눈에 보이기에는 그것이 사실이고 진리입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가 속해 있는 단체나 국가 등의 법과 논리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우리는 영적인 세계의 더 높은 논리와 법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의 논리, 우리 안에 논리에 갇혀 있을 때에는 이것 아니면 저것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그것이 명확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쪽에서도 비난과 비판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고 또 그로 인한 두려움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그런 때 우리는 스스로 질문해야 합니다. 더 높은 법칙은 어디 있는가? 진짜 왕은 누구신가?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진짜 주인을, 그 주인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라는 말씀입니다. 때때로는 이 보이는 세상의 왕이, 세상의 주인이 진짜 주인 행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국의 농경시대 때 마름은 지주로부터 소작인의 그 관리를 위임받은 관리인이었습니다. 마름은 소작농들에게 자신이 주인인 양 못살게 굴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진짜 주인이 자기에게 말해준 것, 진짜 주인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그것을 붙들어야 합니다. 언젠가 진짜 주인이 돌아와 심판할 때 그 주인의 뜻을 붙든 사람은 반드시 신원되고 회복되고 높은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마치 지구를 덮고 있는 우주와도 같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구라는 행성에 살면서 이곳이 우리가 누리는 전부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중력의 법칙 등 이 땅의 법칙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주로 나가게 되면 이 지구는 하나의 작은 행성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주에 나가면 중력의 법칙에 매이지도 않습니다. 이 우주의 수많은 행성들과 별들에는 더 높은 법칙들이 존재하는 법입니다. 지구는 그 우주의 법칙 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주에서 보는 지구는 참 푸르고 아름답습니다. 어쩌면 그 시선이 바로 이 땅과 우리를 보는 하나님의 시선이 아닐까요? 하나님은 사람이 살 수 있는 아름다운 곳을 마련하시고 우리를 살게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인간이 경험하고 누리는 것 이상의 커다란 세계가 있음을 또한 알아야 합니다. 인간을 지으시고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신 하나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더 높은 법칙이 있음을 알아야 하며 하나님 나라에 그 참 주인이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세계에 자기 한계가 있습니다. 그것을 깨고 나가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평생 깨지 못하고 그 세계 안에 갇혀서 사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신앙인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지금의 자기의 세계를 깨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더 넓은 세계를 경험하는 사람, 사람입니다. 성령 안에서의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신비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고 깊은 사랑을 누리게 됩니다. 그 넓은 세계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한 가지는 진짜 주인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다시금 신뢰하며 세상의 논리를 단호하게 이기고 지혜롭게 살아내시는 그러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선물. 하나님, 믿음을 통해서 세상이 어떻게 생겨난 것을 알게 되었고, 우리를 지으신 분이 누구임을 알게 되었고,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에게 순종하며 누구에게 우리의 운명을 맡기고 살아가야 될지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의 주인이 누구이며 누구의 명령을 따라서 살아가야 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값진 선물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아직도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하고 옛 주인의 옛 생활의 습성을 따라 살며 지식과 행함이 분리된 상태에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저희 약함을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강건하게 해 주시옵소서. 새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온전히 그 명령에 복종해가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